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혹시 여기 방문은 처음이실까요?
네.
네, 다들 처음이시죠? 반달가슴 보고 싶어서 오셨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국립공원이고요. 사무소 이름은 현재는 야생생물보전원이라고 합니다. 여기 전남 구례에서는 멸종위기 생물 1급이라고 하는 반달가슴곰이라는 친구를 보호하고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.
생물 다양성 손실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인간의 활동. 산업개발과 환경오염으로 인한 서식지 파괴, 무분별한 남획으로 개체수가 감소되는 등 인간의 욕심으로 100만 종에 달하는 동식물이 멸종위기에 처해 있죠. 그래서 중요한 것이 생물 다양성의 보전인데요. 지구에 존재하는 다양한 생물들이 가장 살기 좋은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. 그 첫 번째 시작은 반달가슴곰 복원 사업이었습니다.
우와.
여기 전망대까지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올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전시관 자유관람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일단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국립공원 야생생물보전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만우라고 합니다. 저희는 국립공원공단이라는 기관 안에 있는 야생생물보전원입니다.
남부보전센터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서 주로 하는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지금 세계적으로 멸종위기 동물들이 많습니다. 저희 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환경부에서 한 282종을 선정을 했고요. 그 중에 반달가슴곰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그런 반달가슴곰을 복원하고 관리하고 연구하는 그런 기관입니다.
우리가 느낄 수 있는 생태적 가치라던가 이런 거는 뭐가 있을까요?
반달가슴곰은 생태종의 하나의 일부죠. 그리고 곰도 마찬가지고 뭐 나무, 열매, 뭐 애벌레, 그리고 중소형 동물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유기적으로 지금 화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한 부분이 깨지게 되면 전체적인 불균형이 일어나게 되는 거겠죠. 그리고 반달가슴곰은 핵심종이면서 우산종이에요. 우산종이라고 해서 어떤 그 동물이 특별하다거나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동물을 보호함으로써 그 서식지가 같이 관리가 되면서 다른 동물들도 같이 관리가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복원 사업을 인해서 그 종 위에 다른 야생동물들도 같이 관리하는 그런 간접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
지금 이곳에 있는 반달가슴곰은 총 몇 마리나 돼요?
저희가 내부적으로 관리하는 개체는 총 26마리 있습니다. 지금 학습장이 저희가 총 지금 4구역으로 구역이 되어 있는데 지금 관람할 수 있는 구역은 2구역이고요. 그 개체가 총 합치면 한 7마리 정도, 7마리 정도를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.
7마리 정도.
저희가 보시면 A동 같은 경우는 한 3마리 정도를 동시에 방사를 하는데 B동 같은 경우는 3마리를 교대 방사를 해요. 왜냐하면 개체들의 충돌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그 교대 방사를 실시하고, A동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같이 지냈던 개체들이라서 지금은 동시에 같이 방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
15년 정도 이곳에서 근무하셨다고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뭐 반달곰이나 이런 곰이 있었을까요?
저희가 한 십여 년 전에 개체를 적응 훈련시키는 중에 새끼 개체였는데 그 개체가 좀 부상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다리가 부러져서 그 개체를 재활하고 치료하는 과정에서 방사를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개체는 결국 저희가 이제 학습장에서 관리를 하게 됐는데, 이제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저희 손을 정말 잘 타는 개체였어요. 그래서 1년생, 2년생 되기 전에는 저희가 직접 들어가서 먹이도 주고 개체도 이렇게 만지면서 교감을 하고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, 그 개체가 좀 이 내부에서는 조금 특별한 개체였죠. 예.
구례가 특히 이 반달가슴곰 생태 체험 학습장이 있어서 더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반달가슴곰하고 저희 사람들이 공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?
가장 중요한 부분은 복원사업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 개선과 그리고 적극성 그리고 참여도 이런 걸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마련하는 게 중요하고요. 마지막으로 곰도 지리산에는 어떻게 보면 그 다른 동물과 같이 하나의 그냥 종일 뿐이고, 그리고 지리산에 오시는 분들은 많은 동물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오는 거라고 보거든요. 곰도 마찬가지로 그런 사랑을 받으면서 우리 후손들한테 그런 곰들을 계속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계속 마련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가 복원사업을 설명을 드리면서 좀 빗대어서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좀 복원사업은 재테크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재테크가 미래 후손을 위해서 내가 자금을 모으고 내가 잘못된 그런 관리들을 다시 공부를 하고 계산을 하고 나중에 그 가치들은 복리로 늘어나고 이런 개념을 복원사업이라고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연구하고 복원을 시켜서 그 가치들은 나중에 우리 후손들이 복리로 받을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개념으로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관심들을 좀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예.